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은 2월 23일입니다. 이제 2월도 5일밖에는 남지 않았습니다. 이 마지막 추위인지 날씨가 아주 춥습니다. 겨울이 다시 오는지 눈도 펄펄 날리고 있는 날씨입니다. 돌하르방의 오늘의 주제는 위기의 한국 정치 탈출구를 찾아라입니다. 돌하르방은 정치에 무관했지만 요즘 우리나라 정치가 너무 요란스러워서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가 정치는 후진국이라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요즘은 정치적인 상황이 국운을 흔들 것 같은 위기감을 느끼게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요즘 중우정치에 빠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우정치의 중자는 한자로 무리중자입니다. 군중을 뜻하기도 합니다. 일찍이 플라톤은 중우정치의 위험성을 지적하였습니다. 중우정치는 선동과 군중심리로 인하여 비합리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우정치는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토론과 설득 또는 표현의 자유와 소수의 의견도 존중하는 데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요즘 정치 위기는 민주당에서 대통령 등 29차례나 탄핵을 의결하면서 시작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탄핵은 국회가 가지는 권한이지만 소수 의견을 무시하고 또 상식적이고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결정이어도 함에도 무조건적으로 남발해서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칼은 장군이 들어야 나라를 보호하고 국민을 편하게 하는데 칼을 망나니가 휘두르면 백성이 혼란에 빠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 탄핵에는 여당도 중우 정치의 선동과 심리에 의하여 일부 의원들이 대통령을 탄핵하는 데 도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주의는 다수결이 원칙이지만 소수 의견을 무시하고 국민 의견에 반한다면 이것은 중우정치에 빠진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공산당에서도 사용을 합니다. 중국에서도 사회주의 민주정치를 한다고 주장합니다. 민주주의는 민자는 백성 민자입니다.
백성을 위하는 정치, 진정한 민주주의는 그 중요 정치를 배제하고 그 백성을 위한 정치를 해야 합니다. 또한 팬덤 정치도 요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팬덤이라는 말은 뭐 유명 연예인이나 가수, 운동선수 뭐 이런 사람들을 특별히 좋아해서 무조건 그 사람 편을 드는 것입니다. 정치도 여당이나 야당 또는 특정 정치인을 무조건 지지하는 것을 팬덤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전라도와 그 제주도는 전부 국회의원이 민주당입니다. 박정희 초대 그 대통령 선거에서는 전라도에서 그 압도적인 찬성표를 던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좌클릭하여 무조건 민주당만 찍습니다. 돌하르방이 살고 있는 제주도에서도 전부 좌클릭입니다. 개인적으로 치면 그 외팔만 있고 오른팔이 없는 불구자입니다. 이 정치도 그래서 개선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불구 정치가 됩니다. 내 편은 능력도 또 인격도 필요 없고 무조건 찍는다. 그건 문제입니다. 요즘 그 정치 집회로 온 나라가 어지럽습니다. 위기에 정치 탈출구가 있을까요? 나라에 위기가 오면 애국자도 나타납니다. 요즘 그 종교 단체와 또 전한길 선생의 또 그 외침이 우리 정치적 오염을 씻어내는 데 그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우리 국민은 선동과 군중 심리에 흔들리지 않고 옳고 그름을 상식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어렵게 세계적인 그 나라를 만들어 온 우리 국민들이 우리나라를 지킬 것입니다. 오늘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추운 날씨이지만 앞으로 2월 달은 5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3월부터는 계절상 봄이 시작됩니다. 그 따뜻한 봄을 맞아서 이제 시끄러운 우리 정치도 추위와 함께 정리되고 따뜻한 봄날처럼 다시 뛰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